유튜브 아프리카 친구들 반갑습니다. 에어비스가 마도학자를 오늘부터 육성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요거 하나를 좀 짚고 넘어가려고 해. 최근 월드보스의 상향 패치로 인하여 월드보스에서 방어력 감소의 효율이 더욱더 떨어졌습니다. 상대적으로 항해 세트의 효과가 굉장히 또 위상이 올라갔죠. 근데 이제 월드보스가 아닌 오즈마 레이드에서는 아무래도 방어력 감소의 효율이 그렇게 좋진 않아도 네, 역할을 수행을 할 정도는 됐었단 말이야. 자, 그런데 네오플을 오피셜로 방어력 감소에 대한 패치를 할 예정입니다라는 오피셜을 들었어요. 그래서 진환영을 기준으로 몇 가지 에어비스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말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무녀와 넷마를 기준으로 삼으면 무녀는 스증댐 삼십육 퍼센트를 올려줘요. 넷마는 속강 백이십 이상을 올려주고요. 그에 비해 방어력 감소 이만 이천이 얘네들 기준에 미흡하죠. 같은 진환영 팔 셋인데 치환하면 십칠 퍼센트밖에 안 돼. 네오플이 반각의 효율을 좋게 패치해준다는 거는 진환영, 무녀와 넷마를 기준으로 봤을 때 마도, 소울, 암제 역시 좋아질 게 아니냐. 당연히 말 되잖아요. 그래서 그럼 상대적으로 반각 패치가 됐을 시 그런 것까지 고려를 해서 로딩글로를 미래까지 보면 맞추면 후회 없을 것이다 라고 말을 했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솔직히 지금 굉장히 어 제가 하나 캐치하지 못한 부분을 사과드리고 가겠습니다. 찍먹하려는 친구들한테는 제일 중요한 건 뭐 지금 당장일 수 있거든. 우리 이제 날먹 시너지 세팅으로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당장 놓고 봤을 때 어디에도 제일 무난한 건 크롬입니다. 크롬 받으셔가지고 재밌게 플레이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언제나 옥성태 디렉터님을 믿기 때문에 자, 지금 직접 여러분들 앞에서 이 로딩글로 받고 큰 그림 그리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무기는 솔직히 럭키롤러로 딜마도 장난치고 싶었는데 역시 로딩글로는 뭐 아무래도 시너지 에픽이기 때문에 본딜 아예 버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바로 익스트림으로 바꿔가겠습니다. 자, 그야말로 시너지 마도의 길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에어비스는 알다시피 길게 보고 가는 거라 절대 이런 거 따라하다가 혹시라도 어, 지금 당장을 보시는 분들은 손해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추천하고 싶진 않습니다. 알았죠? 자, 자 그럼 지금 바로 요거 역시 잘 받아냈고, 자, 보조장비 보조장비 역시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솔직히 뭐 오즈마 레이드에서 한두 대라도 더 버티려면 부안가가 맞아. 근데 어차피 오즈마 레이드 에어비스 같은 경우는 익숙하고 어, 파티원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반각 시너지 조금이라도 사백밖에 안 되지만 주고 싶어서 어, 제 소신 그대로 미카엘라 밀고 나갑니다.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액세서리는 뭐 솔직히 지금 새벽 세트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아무래도 뭐 내가 이걸 솔풀을 할 수도 있으니까 마셀라스, 악지, 영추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악지 받고, 아니 영추가 추천이 안 나오는 것도 처음 보네. 아, 여기 목걸이 나오는구나, 악지 받으면. 자, 그 다음 자, 마셀라스 팔찌. 자, 요렇게 받으시면 어, 됩니다. 자, 요렇게 받아가지고 지금 한번 에픽들 싹 껴보죠. 어, 여기서 고유 옵션, 고유 옵션 작업은 좀 날 잡아서 하는 걸로 하고 오늘은 장착을 하고 육성을 직접 시작하겠습니다. 좋아, 보란듯이 지능 나왔죠. 개이득이고요.
자, 어깨 정신력 나왔고, 바지 체력, 아씨, 신발, 아유 쉽게는 안 나오네. 자, 정신 나왔습니다. 영추 제발 속강. 아, 암속강이면 나쁘진 않아요. 자, 제발 속강. 체력. 뭐야? 뭐 이렇게 골고루 나와. 뭐 명, 암, 화. 자, 그리고 지금 일단 확인해봐야 될 게 로딩 글로를 먼저 다 장착을 하고, 음, 자, 영추 악지도 장착을 하고, 마셀라스 장착을 하고, 자, 여기 지능. 오케이, 아까 얘기하느라 타이밍을 까먹었네. 자, 우리 어깨 지능 바로 계승 갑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신발. 로딩글로 신발에 골리된 지능을 계승. 좋아. 음, 상의 어깨 신발 지능이에요. 자, 하의랑 벨트가 나와야 돼. 이거 내가 지금 역언어 하려고 모아놓은 건데 삼백 개만 까보자. 그리고 하나는 초월하면 돼. 하나는 그러니까 네 개만 있으면 돼. 봐봐. 삼백 개 금방이죠? 자, 삼백 개만 해서 바로 고유 옵션 레전드로 먹어보자고. 자, 일단 증댐도 가져와야지. 증댐, 지능, 지능. 바로 증댐 나와버리기. 게이득. 고유 옵션 제외하고 계승 때리고. 자, 이거 바로 육십 제로 넘겨버리자 이제. 자, 바로 계승. 자, 이렇게 해서 무기까지 장착 완료. 여기서 만약에 화속 뜨면 그냥 심하이, 수속 뜨면 한 번 더 도전. 자, 지능. 자, 과연 내 계획대로 될까요? 되네요. 수속마도 확정. 팔찌에다가 속강을 교체를 해서 팔찌를 낄 거야. 자, 그 다음 목걸이 암속이야. 담아다가 자, 고유 옵션을 딱 교체를 해서 수속을 갔어. 자, 그 다음 수속강 팔, 팔찌 수속강 칠. 자, 근데 반지는 어차피 초월하면 돼. 지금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에서 지능을 한번 돌려보자. 여기서 그냥 지능 나오면 이득이야. 열 개만 더 시도해 보겠습니다. 칼박이 솔직히 존나 아깝긴 한데 그래도 내 고유 옵션 작업을 위해서라면 이 정도, 이 정도는 써야지. 어. 고유 옵션이 진짜 한번 완벽하게 만들면 끝이잖아. 제발! 지능! 지능 주세요 하느님, 제발. 세 번째 지능. 지능. 제발 지능, 지능. 이거 일부러 이러는 거지. 힘 떴어. 아니 미치겠네. 그럼 벨트, 아니 진짜 지능 진짜 오 퍼센트가 왜. 아니 진짜 너무 간절한데 지능 제발. 아니 이거 마크 정시엔. 아, 열 개 칼박 다 써버렸네. 야, 그냥 삼십 개 이거 써버려. 아니 진짜 지능 한번 주는 게 그렇게 아깝냐? 지능 내놔 이씨. 이거 이러면 안 돼. 개손해인데 씨. 네 개만 만들자. 칼박도 몇 개 안 남았단 말이야. 그럼 칼박 다 써버렸는데 제발. 지능. 아니 진짜 지능 존나 안 주네. 아니 씨. 야, 폭주하겠는데 이러다가? 아니 뭐야. 제발 지능 좀 줘. 아니 지능 좀 줘. 아니 제발 하나님. 아니 미치겠네. 지능 이거 멸망전이네. 이제 오 퍼센트 이렇게 많이 돌리는데 왜 지능을 안 주는 거야. 제발 지능 좀 줘, 제발. 나 좀 행복하고 싶어 제발. 아니 진짜 왜 나는 행복할 수 없는 거야. 아니 몇십 번을 돌렸는데 안 뜨는 거야. 뜨네. 자, 중력 갑옷 바로 옮겼고요. 바지에다가 또 역계승을 해야지. 자, 됐다. 완벽해. 오케이. 자, 이렇게 지능작 싹 완료. 자, 그래. 멋진 수속강 완성. 그래. 또 날 잡아서 동자도 한번 좀 까볼 예정이고, 우리 마도학자 시작합니다.